오십 대 관절 통증 관리 루틴. 날씨가 추워지면 무릎이나 어깨가 더 시큰해지지 않나요? 이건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기온 변화에 따른 관절 압력과 혈류 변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오늘은 관절이 추울 때 더 아픈 이유와 오십 대부터 꼭 실천해야 할 관리 루틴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혈류순환 저하. 찬 공기에 노출되면 혈관이 수축하면서 관절 주변 혈류가 감소합니다. 이로 인해 관절 속 윤활액이 굳고 통증이 심해질 수 있어요. 두 번째, 관절 압력 변화. 기온과 기압이 떨어지면 관절 안의 압력 균형이 무너집니다. 이때 관절이 팽창하면서 통증이 더 강하게 느껴집니다. 세 번째, 근육 긴장 증가. 추위를 느끼면 자연스럽게 몸이 움츠러듭니다. 이때 근육이 경직되어 관절의 하중이 증가하죠. 겨울철 관절 통증 줄이는 루틴, 오늘부터 이렇게 해보세요. 이 세 가지만 꾸준히 실천해도 겨울철 관절 통증과 근육 경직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. 기온이 내려가도 혈류와 순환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습관이 중요해요.